1학년 학생 3명, 3명을 A, B, C 1학년 학생 3명하고 2학년 학생 4명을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이라고 합시다. 이렇게 라고 할 때 7명을 일렬로 세우는 방법은 7팩토리얼인데 1학년 학생들끼리 이웃하게 하래. 이웃하는 순열은 하나로 본다 했잖아. 1학년 학생 3명을 하나로 묶어버린 거지. 한 명처럼 보고, 그러면 1명, 2명, 3명, 4명, 5명, 5명을 줄 세운다고 생각하면 되겠네. 5팩토리얼 되겠죠. 그 다음에 그리고 1학년 학생들끼리 그 안에서 자기들끼리 아, 내가 먼저, 내가 먼저 막 자리 바꿔서 곱하기를 할 거 아니야. 그래서 3명이 줄 서는 방법이니까 3팩이 되겠습니다. 계산하면 되겠네요. 5팩토리얼이 얼마죠? 5팩토리얼은 5, 4, 3, 2, 1 곱하기 3, 2 곱하기, 여러분들 앞으로 요거 생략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풀도록 합니다. 얼마야? 20, 60에 120, 5팩은 120까지고 곱하기 6 할 거니까 맞죠? 6, 720까지가 되죠. 그게 답이 되겠네.